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육간에 강건한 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아버지 오늘도 주님의 성산에 불러 모아 주셔서 마음껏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가지고 나온 각 가정의 문제 주님 앞에 모든 것을 내려놓고 해결받고 돌아갈 수 있는 이 밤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저들의 기도를 주님 들으시고 기쁨으로 응답받는 이 밤이 되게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듣는 영안의 귀를 활짝 열어주시사 오늘의 말씀이 삶 속에서 풍성한 열매로 거둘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도다 라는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4절을 보니까 시인은 한 시내가 있는데 그것이 시냇물이 둘로 나누어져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흐르는 시내는 하나님의 하나는 성이라 이렇게 말할 수 있고, 또 다른 말로는 지극히 높으신 성막의 성소를 기쁘게 한다 이런 말로 이제 주장하고 있습니다. 본절은 2절과 3절에 보니까 두려운 상황과 대조적인 지금 막 그냥 엉망진창인 환경 속에서도 평온하고 고요한 이미지로 나타내는 단어들이 사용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주 평화로운 분위기를 연출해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환난 중에도 평안함을 누릴 수 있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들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히스기야가 앗수르 왕 산헤립의 침략을 받고 하나님의 은혜로 지금 막 어려움을 극복하고 있는 내용이 오늘 본문 내용입니다. 앗수르 군대는 유다로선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아주 강대국이 바로 앗수르 나라입니다. 근데 유다로선 도저히 맞설 수 없는 대단한 힘을 가진 그런 앗수르 군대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유다를 꽉 붙잡고 계셨고 유다를 도와주셨습니다. 외형적으로 감히 비교할 수도 없는 아주 강대국 나라인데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도우셨기 때문에 함부로 그 나라를, 유다 나라를 어떻게 할 수가 없었습니다. 오늘날 이스라엘 나라를 보세요. 정말 작은 나라지만 하나님이 붙잡고 계시고 하나님 함께 하시니까 아주 세계를 지배하는 강대국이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 사업하시는 분들도 이렇게 보면 그 세상의 강한 권력에 의해서 사업을 할 때 막 방해를 받을 때가 있고, 사탄 마귀가 교회도 그렇고 사업장도 그렇고 뭐 잘 되는 꼴을 못 보잖아요. 마귀는 뭐가 좀 일어날라 하면 그냥 머리를 누르고 온갖 다 총동원을 하는 것이 마귀들입니다. 이 세상에서 이 기업들이 일어나는 것은 대단히 이렇게 큰 기업들이 그냥 어느 날 하루아침에 뚝딱 기업이 세워진 것이 아니에요. 정말 그렇게 삼성이 세워지기까지, 현대가 세워지기까지는 수많은 고통과 고난, 어려움을 다 이겨내서 우뚝 선 기업들이 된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영적인 전쟁이 죽는 순간까지 영적인 전쟁을 치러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긴장의 끈을 놓으면 안 돼요. 지금 이렇게 아우성 치고 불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붙잡은 손은 놓지 않고 꼭 붙잡고 기도한다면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불황 중에서도 불황을 타지 않게 여러분을 안전지대로 이끌어 주실 줄 믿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함께해 주시고 붙잡아 주시면 인생의 불황이란 없다는 거예요. 지금 이 시점에서도 창대케 열리는 축복의 역사가 기도하는 자에게는 계속해서 일어나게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기도할 때 우리 코로나가 오기 전에 우리가 이렇게 우리 강대상에 올라와서 이렇게 기도하면 제단 기도라 그러잖아요. 제단 기도. 제단 기도를 깊이 들어갔는데 하나님께서 전 세계가 깜짝 놀랄 아주 무서운 질병으로 인해서 건축이 다 무너지고, 건축회사들이 다 무너지고 말할 수 없는 비명소리가 들려올 것이다.
여기저기 전 세계에서 비명소리가 날 것이다. 응? 종아, 한 병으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자들이 되라고 그들의 영안의 길을 열어라. 그래서 제가 건축하는 분들, 야, 장로님 건축하려고 땅을 몇 개 사놨어. 여기저기 뭐 열 몇 군데 그거 다 팔아서 현차를 쥐고 계시오. 응? 이 건축이 다 엉망진창이 대기업들도 막 무너지는 그런 시대가 온답니다. 곧. 근데 우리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시면 웬만한 일은 2달 안에 이루어지고, 응? 이렇게 큰 경제 난국, 뭐 나라 큰 일 이런 거는 꼭 2년 전에 얘기해 주시면 빨리빨리 대비하라 그러면. 그래서 400평 뭐 뷔페를 열 것입니다. 목사님, 청와대 앞에 가게자리에다 뷔페 아주 고급 음식점을 내려고 뭐 돈이 많이 들어간대네. 아, 그거 하면 큰일 납니다. 응? 아파트 목사님, 응? 뭐 16억짜리가 12억에 나왔어요. 응? 그거 좀 살려고 그리고 무조건 사야 됩니다. 이렇게 4억을 싸게 사는데, 아이고, 그런 거 들어가면 안 돼. 지금 막 아파트 사고 그러면 큰일 나. 그래서 순종한 사람들은 지금 롤롤 랄란데, 그냥 그걸 막 그 사업을 보려고 들어간 사람들은 지금 뭐예요? 금리 때문에 난리예요. 응? 남편 월급 받아갖고 몽땅 다 대출금으로 낸다는 거예요. 이자로. 이렇게 아우성치는 비명소리가 나는 이 시대에서도 우리 하나님을 붙잡고 기도하는 자들은 창대케 열리는 축복을 맛보게 되고, 마음의 평안을 누리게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야곱에게 많은 연단의 과정 뒤에 육적인 사람, 영적인 사람들이 막 엉켜져서 막 이렇게 영적 전쟁이 치열할 때 그래도 기도로 승리했더니 뭐예요? 이스라엘로 하나님께서 변화시켜 주신 다음에 아주 육적으로도 엄청난 축복을 부어주셨어요. 이렇게 우리 모두가 기도하는 자들은 하는 일과 가정과 사업에 야곱에게 부어주셨던 영육의 축복을 우리도 다 받을 수 있는 그런 자격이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들이 모두 잠든 사이에 천사들로 하여금 앗수르 군대 18만 5천 명을 모두 하나님의 한 방에 다 죽게 만들으시고, 전쟁에 능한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현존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는 어떤 상황을 초자연적으로 물리치시고 그의 백성들을 평안하게 인도해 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유다가 별 볼 일 없는 군대가 앗수르 군대, 강한 군대 18만 5천 명을 그냥 어떻게 때려잡겠어요? 하나님 한 방에 다 때려잡는 거예요. 이렇게 멋쟁이 하나님 자녀가 누구예요? 바로 저와 여러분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의 손길은 인간이 측량할 수 없고 생각지 못한 부분까지도 하나님 방법대로 막아주시고 해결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9절에 저가 땅끝까지 전쟁을 쉬게 하시며 활을 꺾고 창을 끊으며 수레를 불사르시는도다. 10절에 보니까 이르기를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내가 열방과 세계 중에 높임을 받으리라 하시도다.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그 어떤 대적이 나타날지 인간의 힘으로는 도저히 환난과 고통을 당할 때 사람이 어떻게 위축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뭐예요? 전쟁도 다 하나님께 속해 있는 거예요. 이렇게 한 방에 다 때려 눕히고 하나님의 승리의 깃발을 그냥 높이 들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에요. 제가 오늘 어느 집사님에게도 그랬어요. 어디 가서 1억을 벌기도 정말 10년을 벌어야 <laughs> 1억을 벌 것 같아요. 제가 돈의 개념을 모르고 그냥 막 살아왔다가 지금 아주 그냥 정말, 아니 우리 신재분 목사님 맨날 목사님 되기 전에 아니 신학교 좀 가라. 아, 목사님 그냥 빛에 머리에 지진이 난다는. 아니 머리에 무슨 지진이 나냐. <laughs> 그런데 맨날 지진 난다는 소리를 신재분 목사님한테 배웠는데, 야 정말 머리에 지진이 나는 거예요. 물질이 그냥 매일 잘 들어오는 줄 알았어요. 근데 인생은 요셉의 7년 흉년이 있는가 하면 또 풍년이 있습니다. 그래서 풍년을 주실 때 그냥 잘 관리를 해야지, 그걸 <laughs> 관리를 못하게 되면 그냥 60이 넘어서도 뭐예요?
그냥 쪽방에서 그냥 일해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 축복 주실 때 우리가 잘 관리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근데 이렇게 없더라도 뭐예요? 기도하는 사람들은 그냥 당당한 것 같아요. 응? 제가 이렇게 보면은 야, 영적으로 우리가 영적으로 무장하고 기도하면 무섭고 두려움이 싹 사라져요. 응? 어느 앞에 가서도 그냥 누구 백 믿고, 응? 우리 대통령 백도 다 소용없는 거예요. 응? 하나님 백 믿고 그냥 우린 큰 소리 빵빵 칠 수 있어. 집사님 보러, 아, 내가 이렇게 해서, 응? 검찰, 응? 판사 이런 공직 사람들을 이제 지금 내치는 일을 해야 되는데, 아, 몸 조심해 막 주변에서 그랬는데, 응? 하나님 붙잡지 않고는 하루도 못 써. 응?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께서 천군 천사를 푸시는데 사명 있는 사람은 절대 잘못되지 않아. 사명이 이루기까지. 제가 얘기했어요. 응? 맞습니다. 우리에게 사명이 있는 한 절대 잘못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밤 이렇게 우리 설교 짧게 하고 핵심 포인트만 우리가 전하고, 오늘은 무슨 기도를 했냐. 오늘 하나님께 우리 요한이가 3살 때인가 말 쪼잘쪼잘 할 때 우리 세탁소 권사님이, 아유 요한아, 언제 이 바느질 해갖고 세탁해갖고 언제 내가 돈을 벌어서 지하방을 면하냐. 응? 어디 여기 기도 좀 해봐 들어와서. 응? 우리 권사님이 우리 요한이 말 째잘거리고 할 때 한 3살 4살 됐어요. 저도 깜짝 놀랐어요. 권사님 그러더니, 응? 실로암에 와서 예수님 지갑을 털어. <laughs> 아이고 얼마나 귀여운지. 아니 우리 상상도 못하는 얘기를 해가지고 권사님하고 나하고 뻥 터져서 웃었어. 근데 가만히 생각해보니 예수님 지갑을 여기 와서 털으라는 거예요. 응? 아니 우리에게도 정말, 제가 요즘에 굉장히 깊은 고민에 빠졌어요. 근데 참 이렇게 인생에 목회 오기 전에 연단이 인간의 시험과 연단인데, 이렇게 4년 동안 세상을 배우면서 이렇게 정신줄을 조금 영적으로 놓치면요, 정신병원에 가 앉아있어요. <laughs> 근데 정신을 바짝 차리고 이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다 머리에 나사를 풀어놓으신 것 같아요. 이것도 풀어놓으시고 저 고민이라는 건 없게 그냥 풀어놓으셨어요. 그날 그날 살아가게 풀어놓으셨기 때문에, 나사를 풀어놨기 때문에 들떨어진 사람처럼 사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그냥 이 와중에도 그냥 평안한 거예요. 네? 요즘엔 그런 생각을 해요. 아, 하나님과 담판을 한번 쳐야 되겠다. <laughs> 이런 생각을 해요. 이게 우리 실로암 교회가 월세가 이렇게 300만 원 가량 나가면 안 되겠다. 내가 정신 못 차리고 왜 교회 전세를 만들 생각 안 하고 그냥 와서 찔찔 짜고 우는 사람 그냥 주제 파악도 못하고 다 퍼주고, 응? 이제 고뱅이에 매고 김치 장사도 못하겠어. 응? 이렇게 맥 없을 때, 아, 내 인생을 논할 때는, 내 목회를 논할 때는 하나님밖에 없구나. 응? 그러면서 야, 하나님 그냥 한 방에 열어버리면, 응? 닫을 자가 없는데, 응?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중요한 자리만 오늘 내 책상 앞에서 기도하면서 중요한 자리만 종이 가고, 응? 성도들을 시키라는 거예요. 축복의 자리로 내몰으라는 거예요. 응? 영적으로 뒤에서, 응? 코치만 하라는 거예요. 응? 그래서 하나님 조만간에 그냥 빨리 마음 놓고 우리 주의 종들이 그냥, 응? 헐레벌떡 인생을 살지 않고 마음 편하게 그냥 복음 전하는 일만 하게 해달라. 이런 기도를 정말 담판을 누구하고 짓냐? 하나님하고 질 수밖에 없어요. 제가 지금까지 이렇게 인생을 살아오면서 그 누구도 나를 도와준 사람이 없어. 사업을 할 때든 뭘 할 때든 항상 내 곁에 있던 분은, 변함없는 분은 우리 하나님 한 분이에요. 저분은 절대로 변질이 안 돼. 그리고 인생의 중요한 아주 그냥 파경을 만났을 때도 붙잡고 의논할 분은 예수님 한 분이에요.
저분하고 의논하면 그냥 해결이 만사 형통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밤 주님 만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대적들을 물리쳐 주시고 하나님 살아계심을 만인에게 드러나게 해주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면 그 사업장과 그 가정은 평안이 넘치고 하나님의 고귀한 뜻을 담아낼 수 있는 나라, 담아낼 수 있는 교회, 하나님의 고귀한 뜻을 담아낼 수 있는 여러분의 가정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연약해 보이는 유다가 앗수르 산헤립 군대를 물리치게 하셨어요. 그리고 어떻게 그랬어요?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 들고 영광 받으시길 원하는 거예요. 여러분 삶 속에서 무슨 일을 하든 목표가 우리가 딱 하나예요. 그것이 무엇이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거예요, 우리가. 목표를 여기다 다 돈 버는 목표도 아 내가 먹고 살아야지. 여기에다 목표를 두면 맨날 헐떡거려. 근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목표를 두면 불황 속에서도 그냥 그날 그날 넘치도록 해결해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성도를 통해서 <clears throat> 영광을 받으시지만 오히려 성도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영광스러운 자가 된다, 이겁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 하나님은 여러분을 가는 곳마다 영광스러운 자로 세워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는 성도들의 피난처와 힘이 되시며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 되실 분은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분명 많은 인생의 연단과 고난의 훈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적으로 먼저 세워주시고, 여러분 영적으로 먼저 물질이든 육적인 것이든 먼저 하나님이 다 훈련시키는 거예요. 이 훈련을 통해서 여러분들을 세우시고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실 일만 남았습니다. 더불어 우리 모든 성도들이 여기 앉아있는 여러분 모두가 영광스러운 자들이 될 줄 믿습니다.
또 여러분들을 바라만 보아도 하나님의 도우심의 손길이 막 보여. 또 하나님의 함께하심의 축복이 막 쏟아지는 것이 사람들의 눈에 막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듬뿍 받으면서 힘차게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 자체가 은혜이고 축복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안수 집사님, 목사님, 우리 아까 전화로 목사님 우리 선배가 와서 경리를 보래요. 이래. 정말 이렇게 취직이 돼야 되겠죠. 근데 아 그래. 그리고 전화를 딱 끊으면서 내 안에서 뭐라 그랬냐면, 내 안에서 아 그럼 선교는 어떻게 해? <laughs> 이렇게 마음이 되는 거예요. 아니 선교는 거기 가서 묶여있으면 선교를 어떻게 해요? 하나님. 응? 자유로운 사업장을 주셔야지, 선교장을 주시고 사업장을 주셔야지 무슨 취직을 하게 하셔요 하나님. 응? 이런 또 혼자 투덜댔어요. 하나님께서는 그의 백성을 사용하셔서 오늘도 내일도 계속해서 일하시면서 기뻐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들과 늘 함께 해주셔요. 고난도 기쁨도 함께 해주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통해서 크신 영광을 받으시려고 이미 다 계획해 놓으셨어요. 우리는 우리가 멋대로 살아가는 것 같지만 하나님의 계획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들의 모든 계획은 하나님 계획 속에 있는 거예요. 그냥 우리는 순종해서 가기만 하면 돼요. 부지런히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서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심의 은혜와 축복을 많은 사람들에게 알릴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을 제가 준비하면서 은혜를 받은 게, 아무리 강한 자가 세상에 권력 있는 그런 돈 있고 권력 있는 강한 자가 아무리 누르려고 해도 유다가 앗수르를 꼼짝 못하게 그냥 승리의 깃발을 드는 것처럼 이 세상에 가장 강한 나라가 하나님 함께 하심을 늘 같이 하는 그런 나라가 강대국이 되고, 개인도 마찬가지예요. 이 세상에서 가장 힘세고 무서운 사람이 하나님 함께 하심에 늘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시는 그 사람이 강한 사람이고 가장 힘센 사람이고 세상에서 가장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많은 연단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또 하나님의 생각을 더 깊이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영적 군대가 되어서 하나님의 뜻을 더 크게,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가는 동안 무엇이 소망이겠어요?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게 하시는 것이 이게 인생의 목표가 되면 무섭고 두려울 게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영적인 군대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많은 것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새로운 힘과 능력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저희들 이 땅에 살아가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릴 수 있는 저희들 되게 주님 도와주시고 가는 곳마다 빛을 발할 수 있는 영적 군사들이 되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